얘는 앤틱 로즈입니다. 앤틱 로즈가 이렇게 풍성한 수형을 가진 아이가 있었네요. 그래서 얘를 한번 삽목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삽수를 안전하게 하나, 두 개 정도 얻겠네요. 얻고 나서 제가 수형은 다듬겠습니다. 얘는 했고요. 도구는 여기가 딱 삽목이 잘 될 초록 부분 있잖아요. 여기 초록 부분, 여기가 제일 삽목이 잘 될 것 같아서 여기 봄에 나왔던 순들인데요. 그래서 여기를 한번 커트를 해서 사선으로 딱 커트를 해서 이렇게 커트를 해서 딱 됐네요. 여기 하나, 둘, 세 마디 정도 삽목 정말 잘 되게 생겼어요. 얘가 여기 하나 더 얻고요. 또 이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너무 삽목이 잘 될 것 같은, 여기 보시면 여기도 하나, 둘, 한 세 마디 정도, 한 요 정도 하면은 너무 잘 될 것 같아요. 여기 초록 부분, 여기 봄에 새로 난 부분요, 초록초록한 부분 있죠. 여기를 이렇게 요 정도로 커트를 하면 너무 잘 될 것 같아요. 삽목이. 오늘은 삽목 위주로 한번 삽수를 한번 얻어봅니다. 여기 딱 마디가 여기 봄에 나온 마디네요. 보니까 요 마디를 딱 자릅니다. 커트칼로 한 번에 커트칼로 이렇게 자릅니다. 가위로 자르면 여기가 좀 뭉개져 가지고 커트칼로 한 번 더 잘라줘야 되는데 이렇게 그냥 한 번에 이렇게 잘랐습니다. 이렇게 싱싱하니 여름에 잘 나고 있었어요. 그래서 얘는 삽목을 해서 꽃을 보겠습니다. 또 순이 또 있고요. 여기도 또 순이 나옵니다. 여기 얘는 여기가 순이 이렇게, 여기도 순이 여기 두 군데서 나옵니다. 지금 여기가 이렇게 여기 양쪽에서 순이 나와요. 그래서 여기를 아예 안전하게 잘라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잘라주겠습니다. 그냥 이렇게 잘랐습니다. 얘는 잘라면 안전하겠죠? 그냥 얘도 여기를 자르겠습니다. 순 바로 위에. 그래 얘가 물음이 안 와요. 이렇게 바짝 여기 순 위에를 이렇게 바로 잘랐습니다. 이렇게 여기도 잎이 참 많네요. 여름을 잘랐어요. 얘가 이렇게 어느 정도는 잘라줍니다. 이렇게 해서 얘도 이렇게 그냥 놔줘야 돼. 잎이 좀 많아야 광합성이 잘 돼서 뿌리도 또 빨리 내리더라고요.
이렇게 다듬어 줍니다. 다 이렇게 떡잎을 깨끗이 다듬어 주고, 여기도 하나, 이거 좀 끼울어져서 안 좋네요. 얘도 따주고 이렇게 해서 삽목을 하겠습니다. 두 개를 antique rose 얻었습니다. Antique rose는 여기다 이렇게 이름을 붙여주고요. 오늘 날짜로 여기는 배양토를 이렇게 지금 아래다 이렇게 깔아줍니다. 제가 요번에는 요 GP 플랫을 가지고 GP에다가 한번 삽목을 한번 해볼게요. 두 개니까 이 하나거든요. 그래서 너무 하나는 많고 요 정도로 이렇게 반절을 잘라서 이렇게 반절을 잘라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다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해가지고 감싸줍니다. 뿌리를 이렇게 꼭꼭 감싸줍니다. 꼭꼭 해줘야지 안 그러면 얘가 풀어질 수 있거든요. 아주 꼭꼭 이렇게 해줘야 돼요. 얘가 이렇게 잘 안 뭉쳐지거든요. 그래서 제가 요 겉에 이거를 없애지 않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빨리 뭉쳐집니다. 이렇게 해서 요 위에다가 이렇게 놔주니까 더 안전적으로 잘 되더라고요. 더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하고 얘도 이렇게 초록 부분을 딱 잘랐습니다. 봄에 나왔던 순을 잘랐습니다. 이렇게 얘도 이렇게 GP 플랫을 이렇게 감싸줍니다. 이렇게 딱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감싸줍니다. 경단처럼. 겉에 부직포가 있음으로 해서 얘가 잘 뭉쳐집니다. 그래도 하나는 너무 얘들이 부담스럽고 순이 작은데 그래서 완전히 초록 부분 세 마디 이렇게 해서 삽목을 해봅니다. 그래서 두 개 오늘은 또 삽목을 했습니다. 또 여기 자른 부위에는 상처 치료제 이렇게 바르고를 발라줍니다. 그러면 상처가 덫이 안 나고 너무 잘 자랍니다. 이렇게 해서 상처 치료까지 마무리했습니다.